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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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만 하려고 했는데 딱 맞춰서 했네. 왜 이쪽? 이쪽? 카트를 엄청 짧게 탄다고? 어, 폭포다. 폭포에 닿으면 빨라져요. 음, 일단 이걸 하, 잠깐, 잠깐, 됐다. 오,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해가지고, 여기 가는 건, 네, 뭐 나와요? 뭐, 한, 한, 하나만 더. 저기요. 엥. 아, 이렇게 받아야 돼? 오케이. 아, 여기 닿으면 백 원씩 들어가. 이거 봐봐. 띠, 푸슈. 아, 또 무시무시한 것이 좀 들어간다. 좋았어. 하나만 더 하면 육십! 하나만 더 하면 구십이다. 아니, 팔십이네. 드디어 백! 나 이제 세, 나 왜 이거 못 사? 어휴! 그냥 출발해야지. 오! 오! 와! 어? 이것이 저는 이 카트를 저기까지 옮기려고 하는데요. 베이컨씨, 원한다면 뒤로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세상에 모든 부자, 모든 좋았어. 베이컨 친구. 같이 탄다. 근데 얘가 저 탁하면 막 손으로 공격해요. 여기 손 뚫려나가는 거 있죠. 내릴래. 다시 스폰하면 없어지겠지. 식당빵. 우까지 날아가. 어, 뭐야. 별로 안 되더라. 아, 진짜. 안 돼. 이럴 때가 아니야. 이제 돈 받으러 가야 된다. 저 친구가 훔쳐있지도 몰라. 아, 자, 동, 근데 심심해. 폭포 한번 맞아가지고 빨라져. 남의 거 함부로 타고 있어. 좋아. 이걸 사야 돼. 오케이. 난 돈이 많거든. 차, 우와, 뭐야. 됐다. 여기 나는, 어, 어두운 데인데, 이거? 저기 딱 보니까. 무서워. 왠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 일단 한번 올라가는 볼까? 월급해야 돼, 진짜 알았네. 점프, 이렇게. 월급 차이가 되죠. 랜턴. 뭐. 랜턴 하니까 너무 무서워! 아! 뭐야. 가, 보, 오, 수영장인가? 음. 여기 수영장 때문에 저 스피드가 빨라져요. 뭐야? 아, 왜, 어떻게, 물의 속도. 뭐야?
쭉 그러면 여기로 가게 되죠. 와, 여기에서도 카트 탈 수 있네. 뭐야? 어, 렉인가? 어, 렉! 짜, 짜. 음, 안 눌러져요. 한 카트 써야 돼요. 자, 얘 왜 이래, 카트. 그거 가지고, 어? 이 타이밍에 알려주신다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이런 계단 같은 게 있는지 몰랐는데 그냥 있는 거야. 그냥 있는 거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지우면 되겠지? 좋아. 괜찮아. 일단 밖에 있는 카트만 되죠. 아, 아우, 여기도 뭐가 있네. 카트길 따라가지고 가면 밖으로 가지지 않을까? 말 안 들어요. 빨리빨리 가면 이렇게 길이, 아, 차에 치였어. 차에 치였어. 여기 어디야? 아, 내가 이쪽으로 가게 해놔서 그렇구나. 내가 이쪽으로 가게 해놔서 그렇구나. 이건 이쪽으로. 이쪽 길 한번 봐볼까? 저, 이렇게 있고 쭉 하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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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서 때를 여기까지 어떻게 오라고 이렇게 지우는 게 있는 거야? 이거 기부하는 건가? 자, 자, 이렇게 융 해가지고 이렇게 아, 아파요?
나도 한번 이제 카트를, 잠깐, 그 차에 치였잖아요. 차에 치였으면은 차에 안 치게끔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좀 있으면 차가 내려올 건데 이렇게 피해야지. 차 없나? 없나? 없어요. 이렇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따란. 그리고 그 뭐예요? 뭐이 닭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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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였네, 그냥. 이제쯤 저 카트 타도 돼요? 나왔잖아요. 뽀뽀의 힘, 좋아. 나왔어! 어, 뭐야, 이 다이아몬드. 이 재료들 뭐지? 어? 이 내 집 아닌가? 여기, 누, 누구 집이지? 어, 어, 누구 집이지? 어? 내 타이쿤이라고, 이게? 이렇게나 많이 만들었나? 오, 점프, 도전. 어, 잠깐, 이거 점프맵. 휴. 아, 벌써 이 정도나 지었어? 지하에서 할 게 많네. 뿌뿌! 후후! 스피드 진짜 빨라! 와후! 워터 슬라이드도 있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음, 이제 난 다 살 수 있는데. 어, 일단 여기 있는 걸 다 짓고. 어, 근데 이건 또 괜히 이거였어? 남맛. 남만, 남만, 잠깐. 아, 여기 자동차가 스폰되네. 탈래요. 어, 어, 뭐야. 헐, 나 계속 티비 보고 있는데. 이거 들켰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모르는 오늘은 박수를 안 쳤어요. 일단 돌아갑시다. 앉았더니 갑자기 됐네. 가자! 두 칸. 잠깐, 이거 너무 빠른데? 아, 야, 잠깐! 야, 잠깐! 야, 잠깐! 내 돈! 아이고. 아이고. 이쪽도 많이 지어줘야 되네. 돈 가져올게요. 아, 아, 깼어. 아, 어, 좋아. 워터슬라이드 한 번 더 타야지. 재밌어. 얘 로블록스인데 재밌어. 근데 로블록스는 원래 재밌는 거 아닌가? 아무튼 여기서부터 워터슬라이드를 타야겠다. 어? 저기 웬 코인이? 워터슬라이드가 더 중요하지. 가 아니라 저기 더 중요해. 저거 얻을 수 있으니까 똥, 똥, 월, 안 돼! 이거 원래 잘하는 사람만 할 수 있겠는데. 아니, 잠깐. 그냥 저건 실패다. 뭐야, 이거. 다시 여기서 태어날 수 있는 거야? 좋아. 처음으로 가자. 이렇게 산산조각이 됐어. 근데 타키맨만 멀쩡해가지고 맨날. 근데 저기 길이 있지만 난 여기로 갈 거야. 여기 귀여운 애가 있기 때문이지. 잠깐 기다려, 아기야. 내가 오백 원 가져올게. 오백 원이야. 아무것도 아니지. 뭐 이거 석탄 캐는 거지.
가자. 아이고, 자, 어. 이제 난 천 원만 마스터하면 돼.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샤. 아빠가 돈 가져간, 아빠, 아빠가 돈 가져간다. 기다려. 아, 기다려. <coughs> 으이, 기다려. 여기다. 어디 갔지? 우리 닭. 아, 맞다. 여기 있지? 다 어디 있어요? 저기 있어요? 알겠습니다. 다가 같이 가자. 어? 어? 내 펫인가? 뭐지? 뭐? 어? 아까 전엔 그런 게 안 된대. 우와. 으아따. 소리 좀 켜서 들어볼까? 다 켰네. 일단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요. 다가 좀 이따 더 긁어줄게. 아, 좀 이따 더 긁어줄게. 아! 아, 사람! 사람 죽어. 무서워. 어. 아, 좋아. 다이아몬드 광산 이렇게 지을 수 있군요. 저는 다 지어드리겠습니다. 어? 저, 이거 내 닭이잖아. 내 닭. 내 닭이잖아. 그럼 내 닭이잖아. 내 닭. 저기 닭. 저기 닭 아니지. 내 닭 종류가 많은데. 어? 이 대표 똑같다. 아, 안녕. 어, 사라졌어. 어? 안 돼, 내려. 헐.
아니, 어쩔 수 없지 뭐. 가야지. 배까지 어? 어디 갔다 왔니? 내 친구, 내 친구 오백 원 닭이 없어졌어. 가자. 아유, 저거 꼭대기를 클릭하라고 가까이 가서 괜찮게 하네. 가자. 와, 와, 아, 살려줘요. 아, 어, 뭐야, 이 집. 이 집은 뭐지? 와! 뭐를 클릭하라는 거야? 어, 소파다. 강석은 빨리빨리 모아줄 수 있겠는데, 이십, 백, 천만, 십만, 십만 원? 십만 원이 넘는데? 십만 원이 넘은 걸 돈 모으면 되지. 그래가지고 이 강아지 소파 뭐야? 이거 귀여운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나 언제 들었어? 근데 이거 비, 이거, 어이구. <laughs> 나 사고 쳤다. 이걸 얘다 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부서진 거 다음에 완료하고, 전 다음에 이, 이, 아이, 뭐, 완성 못하는구나. 다가 너래니? 마법의 닭이다! 이 소파 살까? 아니면 이 소파 살까요? 이 소, 다음에 이 소파 살 거면, 이 소파 살 거면은 구독을 눌러주고, 이걸 살려면은 어, 댓글 할까요? 댓글을 써주세요. 아니, 그냥 얜 좋아요, 얜 구독. 이, 아, 여기서 볼 수 있지. 얘는, 이거, 어, 작은 것도 있네. 얘는, 얘는 구독. 그리고 얘는, 어이구, 얘는, 아니, 그치? 얘는 좋아요, 얘는 구독. 알겠죠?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가세요? 그냥 번지점프 하고 갈게요. 사유나라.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사유나. 안 돼. 가자. 내 초스피드 달리기. 이 네 번 뭐지? 넌 뭐지? 난 상점에 들어갈 거야. 내 스파이츠 거 다가 들어가자. 왜, 닭 못 올라? 어, 나무 위에 있다. 어? 아! 이닭, 이닭, 무서워. 무서워. 아, 아까 못 올라왔어. 아, 아, 나만 깰 거야. 나만 깰 거야. 아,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아, 예. 이거 파피 플레이타임이야, 뭐야. 바지 시작했네. 에이, 그냥 튀어! 그냥 튀어! 스피드 강화하고 튀어! 튀어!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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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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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잡히면 영상이 끝납니다. 아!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닭도 이거 있다네. 뽀비뽀비뽀 뽀비뽀비뽀뽀비뽀 뽀비뽀비뽀뽀비뽀. 안녕?
넌 귀신 들린 닭이다. 아까부터 무서웠었어. 난 널 애완동물이라고 절대로 안 해. 아, 저 닭 여기서, 야, 씨. 개꼬락. 아야. 넥사야. 안 돼. 아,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안 돼. 얼음, 얼음. 아, 여기 숨으면 못 들어오겠지? 여기에 숨은 건 알고 있는데 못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내가 너 이름 지어줄게. 너는 몰랑이야. 아니, 몰닭이야. 모르기도 하고, 모르기도 하고, 닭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몰닭, 몰닭, 몰닭 이상하나? 안녕? 닭이장? 무서워요. 근데 둘 다 무서운데? 난 피부가 검은색이잖아. 그럼. 아!